어, <clears throat> 이번 칠 장에서는 그 예, 챕터의 타이틀이 아, root locus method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root란 말, 그다음에 locus란 말, 어, 이걸 좀 봐야 되는데 어, 뭐 전에도 전 챕터에서도 우리가 어, 여러분 같이 알아봤듯이 그 stability, 어, 어떤 시스템, 지금 시스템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closed loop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피드백이 있는 K loop의 그러한 시스템의 어, 지- 지난 챕터, 이번 챕터는 안정성이라는 거, 아- 안정성, stable. 안정한지 여부, 얼마나 또 안정한지를 여기서 또 얼- 얼마나 안정한지, 예, 얼마나 안정한지. 얼마나 stable한지 이걸 따지고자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 얼마나 안정한지하고 root locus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우리가 지금 알아보요. 먼저 먼저 이제 어, 전달함수라는 게 알- 아시죠? 전달함수 이것은 뭐 에프에스 뭐 또는 뭐 TS transfer function 해가지고 피에스분의 뭐 큐에스 이 전달함수인데 이 전체 closed loop의 전달함수다 이게. Closed loop 전달함수의 전달함수의 요 분모를 영으로 만들기 바로 뭐랬죠 이게? 특성 방정식이에요. 특성 방정식. 특성 방정식이 예를 들어서 피에스 영인데 예를 들어서 피에스가 S 플러스 일, S 플러스 이, S 플러스 뭐 어, S제곱 플러스 S 플러스 뭐 어, 일 뭐 이런 식으로 예, 특성 방정식 지금 저 특성 방정식 여기 있다 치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어, 이, 이게 전달 전체 전달함수니까 전체의 입력분의 전체 어떤 출력에 대한 전달함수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제 출력에 대한 S 도메인에서 와이에스는 어떻게 되냐면 뭐 이 입력이 step input 준다 뭐 여기 S분의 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S가 하나 들어간단 말이에요. 들어가지고 자, 그 다음 할 일은 바로 뭐예요? 와이티를 구하고 Y. 와이티 구하려면 이거 partial fraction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예, 요거, 요거 이제 입력이니까 요거, 요거, 요것에 우리가 이제 우리가 예, S값. 그게 바로 뭐예요? S값. 요것의 S값. 이게 바로 뭐냐면 특성 방정식의 근.
네. Characteristic equation의 예, 근이란 말이에요. 마이너스 일, S는 마이너스 이, S는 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해가지고 쭉 나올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처럼 second order 시스템이니까 이 pole이 이제 지금처럼 에, real pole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complex conjugate가 있을 거고 여러 가지 형태가 나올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바로 S 도메인상에서 S 도메인상에서 그건 마이너스 일에 pole이 하나 있고 마이너스 일에 pole이 하나 있고 이것은 예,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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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pole이 있다. Complex conjugate 가지, 가지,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Pole이 네 개란 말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 이 pole의 위치에 따라서 pole의 위치에 따라서 이 시스템이 얼마나 안정한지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에, 요 pole의 위치와 어떤 response의 상관관계를 보게 되면은, 자, 첫 번째, 첫 번째 여기가 이제 원점이잖아요. 원점. 원점으로부터 real pole만 생각해요. Real pole. 실수편에. 우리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이제 이게 right half plane S 도메인상에서 left half plane 이게 imaginary 축이 있단 말이에요. Right half plane에 만약에 여기 이제 pole이 있다, 이게 pole이 이렇게 있다, 이게. 지난번 어땠어요? 이게 pole이 있다. 여기에 뭐 이가 있다, 이. 이 이런데 pole이 있어요. 어떻게 해서 pole이 있으면 여기에 S 마이너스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이런 pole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런, 이런 특성방정식 이런 건 있어요. 요것이 partial fraction 하고 난 다음에 그 response 보면 어떻게 됐어요? 여기, 여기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가면 지금처럼 A에 E에 이티 플러스 이런, 이런 함이 있다는 거예요. 요게 바로 요게 올라오니까. 그럼 이거, 이거 뭐 그림 한번 그려봐요. 어떻게 했어요? 그래. 시간이 가면 갈수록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다, 이게. 그럼 요 놈은 어떻게, 요 놈은? 여기 있는 요, 요 놈 pole 어떻게 있느냐? 요 놈 pole은 S, S 어떻게 돼요? 와이티는 B에 E에 마이너스 T. 이런 꼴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요 유티가 있겠죠. 그것도 해가지고. 이게 뭐예요? 이게? 어떤 이미지 전부 initial condition에서 영으로, 영으로 가, 영으로. 시간이 가면 영으로 가. Initial condition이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영으로 간다는 말이에요. 어, B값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안정하다는 거예요. 이건 아까 얘기했지만 불안정하잖아요. Unstable 하다는 거예요. 결국, 어, 이 S 도메인상에서 지금처럼 pole이 left half plane에 있으면은 stable하고 right half plane에서 있으면 unstable하고. 자, 그러면 얼마나 더 안정한지 한번 봅시다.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백이 있다.
그럼 두 개를 보게 되면 하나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떨어져. 그러면 마이너스 백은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백은 어떻게 얼마큼 떨어질까 이게? 마이너스 백. 여기 뭐 S 플러스 백. 이런 이런 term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러면 훨씬 더 빨리 떠, 빨리 떨어져. 빨리 떨어져. 빨리 떨어져. 자, 극단적으로 이게 쭉 해서 뭐 이 멀리 이 멀리 pole이 있어. pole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여기 어떻게 됐어요? S 플러스 십의 팔 승. 이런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term이 있어요. 이게 십의 마이너스 십의 팔 승 이런 게 있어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십, 마이너스 일 곱하기 십의 팔 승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J, 여기는 S 대신 J 오메가인 J 오메가, J 오메가 값이, J 오메가 값이 무엇이든 간에 이게 워낙 크다, 이게 워낙 커. 십의 팔 승. 워낙 크니까 이게 사실 무시돼. S 값이 뭐 웬만큼, 웬만큼 되지 않아 다 무시해. 워낙 십의 팔 승, 십의 십팔 승 크면 클수록 그건 무시될 정도예요. 결국 무슨 얘기는 이거는 그냥 실수값이에요, 실수값. 예? 워낙 크게 되면. 그러니까 이런 pole은 별로 이 시스템에, 시스템에 영향에 미치지도 않아, 그냥. Response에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영 뚝 떨어져 끝나, 그냥. 예. 이런 pole은. 그러니까 시스템의 pole이 원점에 이렇게 가까워질수록 영향력이 있는데 원점에서 멀어진 pole은 사실은 예, 여기 시스템에서 별 영향력이 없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너무 stable한 pole이죠. Stable한. 원점에서 뭐 너무 stable, stable pole이자 또한 지금처럼 unsignificant pole로 되는 거예요. 그냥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멀어질수록. 예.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pole의 위치가 어, left 부분에서 원점에서 멀어질수록 stable하다 이게. 그런데 그 다음 두, 두 번째는 complex conjugate 들어가는 이런 pole이 있어요. 이런, 이런, 이런 pole이 있다 이게. 이런 pole은 real part와 imaginary part의 image part의 어떤 상대적 크기 있을 거냐. 각도가 있을 건데 이, 이것에 따라서 여기 이제 이런 각도 같아. 같은 각도 오면은 이 나중에 어땠어요? 예, 오십, 저기 있잖아요. 이 주파수가 커질수록 주파수가 커지는 거고, 이 각도에 따라서 우리가 damping, damping 결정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response가, response가 들어서 예, 이쪽, 이쪽 같은 각도 가지면 이런 damping. 그 다음에 주파수 높아질수록 주파수 빨라질 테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예, 결국 이게 원점이 아니라 원점은 됐어요. 지금 원점 이런 식으로 할 거 아니에요? 원, 이제 아니지. Real 축은 real 축에서 imaginary 축이 상대적으로 크면 클수록 이놈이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 정도 커졌다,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의 pole이 있어. 이거 real part 플러스 imaginary 훨씬 커라면 훨씬 더 oscillation 현상이 일어나는 그러한 underdamping. 예? 제타 값이 예, 그 영과 일 사이에서 영에 가까운 가, 가지고 제타 damping 계수, damping 계수 작으면 작을수록 훨씬 더 지금처럼 real part에 비해서 imaginary part 큰 imaginary part가 큰 그런 complex conjugate가 하고 이것은 oscillation 심해. 심해. 극단적으로 이게 어땠어요? real part보다 imaginary 워낙 크면은 거의 undamped에 가까워지죠. 이렇게 해서 oscillation. 그래서 지금 전 여기서 여러분한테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전달함수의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특성 방정식의 근, 그게 바로 에, root란 말이에요. 루트. 이 root가 지금처럼 S domain에서 어떻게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 stable한 정도를 우리가 판정하는데, 문제는 시스템의 어떠한 그 파라미터라고 하는 뭐 gain이든 됐든 간에 그것이 이제 쭉 변하면, 어떤 시스템 파라미터 하나 변하면 이 root가 이제 거기에 따라서 막 바뀔 거예요. 그 root의 특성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그 root의 그러한 시스템의 파라미터에 따라서 변하는 그걸 잘 보면, 아, 이 K가 어떻게 변하는데 어떻게 이쪽에서 더 왼쪽으로 간다? 더 stable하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특성 방정식의 근의 궤적을, 궤적을 어떤 시스템의 파라미터의 변화에 따라서 어떻게 궤적이 가는지를 잘 보면 그 안에 있는 파라미터 값이 변했을 때 이놈이 더 stable한지 아니면 unstable 쪽으로 가까이 가는지 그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closed loop 시스템의 임의의 파라미터가 바뀌었을 때의 특성 방정식의 근이 갖고 있는 궤적을 한번 그려보자는 거예요. 그려보면 아, 이놈이 에, 어떻게 저기 그 궤적이 움직이냐에 따라서 K가 바뀌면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놈이 더 stable할 수도 있고 아니면 unstable 쪽 간다든지 뭐 그런 거 갖다가 저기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근궤적법으로 root locus를 말로 표현하면 시스템, closed loop 시스템에 어떤 계수가 있을 거예요. 그 계수가 변함에 따라서 우리 전체 closed loop의 어떤 pole, 그게 바로 이제 특성 방정식의 근이잖아요. 그 root란 말이에요. 그 pole의 위치 변화를 우리가 이제 S 평면에서 그 궤적을 그려내는 거다. 이게 바로 근궤적법이다. 이게. 자, 그러면 근궤적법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봅시다. 한번.
자, 자 이런 어, 단순한 그러한 어, closed loop 시스템을 갖다 여러분에서 한번 고려해 보는 거예요. 입력 RS, 출력 YS. 그 다음에 뭐 플랜트, 우리가 뭐 GS, 그 다음에 단순한 뭐 P 컨트롤러 생각할 수도 있고 gain K라 생각할 수 있어요. 이렇게 unity feedback을 갖고 있는 아주 심플한 그런 closed loop 시스템의 입력과 출력에 대한 우리가 block diagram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전달함수. 전달함수, 우리가 이제 transfer function의 T의 전달함수를 closed loop 전달함수 아니에요? 이것은 입력 와이에스분의 출력 알에스분의 YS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 플러스 K 곱하기 GS, 그 다음에 K GS. 예, 전체 알에스분의 와이에스는 이러한 이런 우리가 임, 저기 뭐죠, 분자 분모를 갖고 있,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특성 방정식은 어때요? 특성 방정식. 특성 방정식 바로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특성 방정식이에요. Characteristic equation 일 플러스 K의 GS. 그 특성 방정식은 항상 여러분한테 이렇게 제가 몇 번이나 거쳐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왜 특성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했느냐? 그것은 time domain에서 주어진 시스템에 대한 묘사를 어? 어떻게 돼요? S 도메인을 바꿔요. 라플라스 도메인을 바꾸고 있단 말이에요. 바꿨을 때 중요한 건 바로 initial condition 제로 놓죠. 왜? 시스템에 대한 시스템에 우리가 어떤 그 임의의 그 부분에서 그것이 뭐 전기라면은 capacitor나 inductor에 걸린 에너지가 제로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그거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지금처럼 뭐 그 뭐야, 물리적인 현상이라 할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제 관성 모멘트에 있을 때에 어떤 그러한 운동력, 운동량 이런 것이 이제 initial condition을 갖고 있을 수가 있잖아요. 운동 에너지 이런 게 뭐 그런 거 다 제로 놓아야지 시스템에 대한 우리가 우리가 그 성질을 갖다 규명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initial condition을 다 제로 놓고 모든 시스템 에너지도 다시 리셋 영으로 만들고 시스템 딱 묘사를 한 상태에서 S 도메인 상에서 입력과 출력의 비를 S의 polynomial을 딱 만들었을 때 이 밑에 있는 분모를 영으로 만든 것을 우리 특성 방정식이라고 한 이유는 여기 바로 요, 여기서 요게 근이잖아, 근, root. 예. 그것이 바로 pole이, 이게 pole이, pole이란 말이야. 그 pole이 time domain을 바꿨을 때, inverse Laplace 할 때 바로 그 위에 exponential 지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지수가 바로 이 시스템의 어떤 transient한 response 이런 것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이 시스템의 특징을 지워진다 해서 특성 방정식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자, 이 특성 방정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다음 여기서 이제 예, root locus의 시작이 바로 뭐냐면 K 곱하기 지에스라고 하는 이게 마이너스 일이다. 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자, 이거부터 출발, 이거. 이걸 가지고 이제 예, root locus를 갖다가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다? 예, 그려내기 시작해야 된다. 그려내. 저, 저, 저 식 가지고. 그러니까 저, 저 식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써보면, 다시 쓰게 되면은, 예, 이게 바로 뭐예요? 크기가 일이고, 요것의 위상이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S면서 이게 마이너스잖아요. 여기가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이 옆에 마이너스. 각도가 백팔십 도. 플러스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 곱하기 K. K는 integer란 말이에요. K integer. 이런 식으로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 마이너스 삼십. 이게, 이게, 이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예, 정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K, 지에스의 크기는 얼마다? 일이다 이게. 그 다음에 K의 지에스의 그런 각도는 뭐다? 지금처럼 백팔십 도 플러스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 K. 이, 이, 지금 이제 요걸 이제 이렇게 표현한 건데, 크기와 위상으로 이걸 만족시키는, 만족시키는 것이 된다, 이게. 예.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root locus라고 하는 것은 바로 S plane 상에서 S 시스템의 파라미터가, 예, 시스템 파라미터가 여기서 아까 있는 K네. 예를 들어 K. K가, K가 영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무한대로, K가 영에서 무한대로 우리가 변할 때, 시스템 파라미터 여기서는 변할 때 S 평면상에서 특성 방정식 근, 여기서 이제 여기서 S를 갖다 푸는 거지. 요거, 요거, 요걸 푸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요것의 K가 변할 때마다, 예, 요걸 만족시키는 그러한 S값. 이게 바로 특성 방정식 근 아니에요. S값이 S 평면상에서 어떻게 궤적을 하는지, 이게 바로 root locus다. 이게 root locus. 음.